안녕하십니까. 인천항 도선사회 회장 하용구입니다. 인천항 도선사 현재 회장으로 재임 중이고 인천항 도선사 전체를 대표해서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규모 면에서 볼 때 특수화된 선박은 많이 늘어난 반면에 일반 화물, 벌크선이라든가 많이 배가 줄었다. 그럼으로써 척수는 많이 줄었지만 특화된 선박이 많이 늘어난 것은 상당히 고무적이었고, 그 이후에 부두가 전문적으로 이제 조성된 국제 여객 부두 그리고 컨테이너 부두, 하드웨어적인 측면에서는 발전을 했다고 보는데, 아무래도 잡화, 더티 화물이죠. 쓰리디 화물 같은 경우에는 많이 줄었다. 기존의 인천은 항상 그런 화물이 우선적으로 취급을 했는데 점점 특화된, 특수화된 화물로 이동을 하다 보니 부두 자체의 척수는 많이 줄었고, 그로 인해서 일하는 도선사나 부두의 노무자나 상당히 많이 줄었다 생각이 됩니다. 진심으로 이십 년 개업을 축하하고 앞으로도 인천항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주시고 앞으로의 인천항만공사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천항만공사 화이팅!